자유시민연합 회원 윤창용입니다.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다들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본 행사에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께서 특별한 귀빈이고 내빈이시기 때문에 앉아 계신 분들 시간 관계상 내빈 소개는 따로 하지 않음을 먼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유시민연합에서 주관하는 자유시민상 수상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시민연합의 이끌고 계시는 최고 지도부 칠 인 소개드리겠습니다. 최태열 대표님 소개하겠습니다. 상임 고문을 맡고 계시는 강도용 고문님, 다음은 정기호 최고위원님, 다음은 정성문 최고위원님, 윤만호 최고위원님, 전종호 최고위원님, 또 한 분은 본사회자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을 가열차게 이끌고 계시는 일곱 분 먼저 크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네, 오늘 이 행사를 빛내해 주시기 위하여 의원님들께서 몇 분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원내대표 선거가 있어가지고 의원님들께서 저는 국회의사당에 다 나가 계십니다. 축사를 보내주신 몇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연제구 국회의원 당선인 김희정 의원님 축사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의 자유시민상 수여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제원 국회의원, 이해동 전 부산광역시의회 의장, 김척수 국민의힘 전 사하갑 당협위원장, 박원석 국민의힘 해운대갑 예비 후보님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애국시민 모임 형태로 출범한 것으로 압니다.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이번 수여식에서 수상하신 분들과 자유시민연합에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사 년 오월 구일 부산 연제구 국회의원 당선인 김희정 올림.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사하구갑 국회의원 당선인 이성권 어, 당선인 축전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의 자유시민상 수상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부산지역 선거 결과 여당이 승리하는 데 있어 자유시민연합 구성원 여러분의 열렬한 지지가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수상을 하신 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각자의 자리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부산 총선 승리의 기틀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는 바입니다. 앞으로도 부산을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 힘을 모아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부산의 자유민주주의와 보수의 가치를 대표하는 우리 자유시민연합이 그리고 저를 포함한 부산시 당선자 전원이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과 민생의 안정을 위해 더욱 힘찬 활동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 오월 구일 국회의원 당선인 이성권. 금정구 당선인 백종헌 의원님께서도 어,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부산 금정구 국회의원 백종헌입니다. 우리 부산에서 국민의힘의 제이십이 대 총선 승리를 이끌어주신 윤석열 정부와 우파 정권을 지키는 시민의용군 자유시민연합의 자유시민상 수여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으로 전국 각지에서 헌신하고 계시는 자유시민연합 여러분을 오늘 이 자리에서 뵈니 정말 마음이 든든합니다. 먼저 뜻깊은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 애써주신 자유시민연합 최태열 대표님과 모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자유시민연합 여러분, 부산에서의 압도적인 승리와는 별개로 저희 국민의힘이 이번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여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저를 비롯한 당 지도부는 처절한 반성과 혁신을 바탕으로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에 대한 헌신적인 자세로 이 나라와 우리의 미래 세대를 지켜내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유시민상 수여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삶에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국회의원 당선인 백종헌. 예, 한 분 남았습니다. 예. 해운대갑 당선인 주진우 의원 어, 축전입니다. 어, 먼저 큰 상을 준비해 주신 자유시민연합 최태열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국민의힘당 해운대갑의 당선을 위하여 크게 애써주신 박원석 상임선대위원장님께 감사와 함께 영예로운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어, 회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이십이 대 해운대갑 당선인 주진우 인사 올립니다. 예. 예, 이상 네 분 당선인, 어, 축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다음 순서는, 어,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기 위하여 강도용 본회 상임 고문님께서, 어, 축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자유시민연합의 상임고문을 맡고 있는 강도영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에 있었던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전국적으로 참패를 하였습니다만 여기 부산에서는 한 석만 졌을 뿐 나머지 열일곱 석을 당선시킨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투표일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기준의 세 석만 아니라 다섯 석 정도는 이상 질 거라고 예측을 많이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대 이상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기적적인 역전승을 거두었던 걸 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이런 승리를 거둔 요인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후보자 본인의 혼신의 노력, 기독교인들의 간절한 기도, 문자나 카톡 등 에스엔에스를 통한 승리를 위한 직결 호소 등으로 중, 중요한 요인들이 기도하였으나 오로지 여기에 부산에서 승리를 한 특별한 요인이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그 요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윤석열 정권의 성공을 바라는 애국시민 모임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국민의힘 부산시당에서 창립한 이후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운동을 전개해온 자유시민연합이라는 시민단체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창립한 이후 다른 우파 단체들이 하지 않았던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을 전개했습니다. 그 방향은 학습을 통한 선거구별 유권자 조직의 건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학습과 조직화라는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번 총선에서 부산에서 기대 이상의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유시민연합이 실행한 구체적인 활동에 대하여서는 곧 발간될 총선 백서에서 공개될 것입니다. 승리를 위하여 가장 노력한 사람은 바로 후보들 자신이라고 할 것이며 또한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도움을 준 수많은 애국 시민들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자유시민연합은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지대한 공헌을 하였다고 인정되는 네 분을 선정하여 자유시민상을 수여하기로 하였습니다. 사상구에서는 장제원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살신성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김대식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절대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연제구에서는 사전 여론조사에서 진보당 후보에 크게 밀린다고 나타난 김희정 후보의 당선을 위하여 이해동 전 시의 의장님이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사하갑에서는 이성근 후보가 질 것으로 예측되었는데 공천에 탈락한 김척수 후보님이 자신의 조직을 풀가동하여 막판 뒤집기 성공하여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해운대갑에서는 공천에서 탈락한 우리 박원석 후보님이 본신의 노력을 기울여 우리 주진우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공헌을 하셨습니다. 이상 네 분의 이해 국민의힘 승리를 위하여 노력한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이번에는 네 분만 선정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 다음에 더 많은 분들을 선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많은 남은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 대선에서 우파 진영의 후보가 당선되어 정권 창출을 하는 것입니다. 야당의 압도하고 있는 국회에서 기대할 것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국회 바깥에 있는 정치권 인사들의 애국 시민들이 합심하여 거대한 자유의 전지를 구성하여 대통령 후보를 옹립하는 승리를 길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번에 부산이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수상한 네 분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모두 대선 승리를 위하여 전진을 합시다. 감사합니다.
강도용 상임 고문님께서 개표 방송하실 때도 노심초사 걱정하시면서 정말 참 큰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강도용 회장님, 우리 시민단체 가열차게 이끌고 계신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자유시민연합의 대표로 계시는 최태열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시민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태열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전국적으로는 지난 제이십일 대 총선과 마찬가지로 참패를 하였습니다만, 여기 부산에서는 애당초 오, 육 석 이상 패배할 것이라는 투표 전까지의 전망과는 달리 한 석만 넘겨두고 나머지 열일곱 석 모두를 이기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원인이 과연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하여 언론과 정치권에서는 아직도 납득이 가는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여기 부산에서 이러한 승리를 거둔 것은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저희 자유시민연합의 올바른 활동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자부합니다.
자유시민연합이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에 대하여서는 조만간 발간될 총선 백서에서 자세히 소개될 것입니다만 그 활동 내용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학습을 통한 선거구별 유권자 조직의 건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창립된 이후에 그런 방향으로 지속적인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번 총선을 대비하여 저희 자유시민연합이 제시했던 목표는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지도위원 천 명의 확보였습니다. 자유시민연합의 지도위원이란 자신의 선거구 내의 유권자 열 명 이상에게 함께 투표하러 가자고 권유하는 분을 뜻합니다. 지도위원은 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으로 구분되며 선거구별로 십 부장 천 명, 백 부장 백 명, 천 부장 열 명의 조직을 건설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총선을 맞이하여 자유시민연합이 실제로 위촉한 지도위원은 선거구별로 몇십 명에 불과하였습니다. 그 선거구별 몇십 명의 지도위원들이야말로 이번 총선에서 부산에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진짜 주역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선거구별 몇십 명밖에 되지 않는 지도위원들만으로 이런 기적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우파의 승리를 바라는 수많은 애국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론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다고 발표하였지만 저희 자유시민연합이 실제로 거리 여론조사를 해본 결과로는 그와 전혀 달랐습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모두 스물세 차례의 거리 여론조사를 하였는데 응답자 총 팔천사백오십칠 명 중 윤석열 정권의 성공을 바라는 분들이 칠천사 명으로 팔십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 우파 애국 시민들이 좌파보다 압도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약간의 올바른 조직적 활동만 하였더라도 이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에 있을 대선에서 우파 후보가 당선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의 대선에서 반드시 우파 후보가 당선되어 정권 재창출을 이루어야만 우리의 자식들, 손주들의 자유롭고 번영된 미래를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여기에서 멈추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에 기적적인 승리를 거둔 부산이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부산에서 학습을 통한 선거구별 유권자 조직의 건설이라는 올바른 방향으로 운동을 이끈 자유시민연합이 창립한 지 불과 일 년 반 만에 대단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대선까지는 아직도 삼 년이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꾸준히 준비한다면 대선 승리도 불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이 년의 조직, 삼 년의 승리라는 표어를 내걸고자 합니다. 앞으로 지방선거까지 이 년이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선거구별로 만 명의 유권자 조직을 건설하려 합니다. 그런 조직이 건설된 이후에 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대통령 후보를 독립하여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좌파는 그렇게 하여 정권을 잡았는데 이제 우파도 그런 방향으로 운동을 전개하여야 할 것입니다. 김대중은 좌파의 지도자라 할 수 있었지만 노무현과 문재인은 좌파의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좌파의 강고한 조직을 건설한 이후에 그들이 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인물로 선택한 자들이 바로 노무현과 문재인이었습니다. 이제 우파 진영도 조직을 먼저 건설한 이후에 대통령 후보를 선택하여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 후보가 나서서 국민을 이끄는 방식이 아니라 우파 진영의 거대한 자유의 진지가 먼저 건설된 이후에 대통령 후보를 선택하는 방식이 되어야 비로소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유시민연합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조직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자 합니다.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만 명씩의 유권자 조직이 건설되면 부울경 지역 전체로는 사십만 명의 조직이 만들어집니다. 문자나 카톡으로 전달하는 방식이 아닌 전화로 연결되는 그런 네트워크가 건설된다면 앞으로 모든 선거에서 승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런 조직 건설의 방향성을 가지고 가장 먼저 협력하여야 할 인사들은 바로 국회 바깥에 있는 우파 정치권 인사들입니다. 오늘 수상하는 분들과 함께 우파 정치권 내에서 비중 있는 인사들과 협력하여 우파 조직 건설을 함께 이뤄나가고 그런 바탕 위에 대통령 후보를 선택한다면 다음 대선에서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져도 될 것입니다. 오늘 자유시민상 수여의 의미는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 후보의 당선에 지대한 공헌을 한 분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달함과 동시에 우파 진영의 자유의 진지를 함께 건설해 나가고자 하는 제안의 뜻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희망을 가지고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우파가 좌파한테 딸리는 게 이론에서 딸리고 말빨이 딸립니다. 말빨이. 이 말빨과 이론을 최태열 대표님께서 학습을 통해서 자유시민연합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최태열 대표님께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유시민상 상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상패는 자유시민연합의 최고지도위원 한 분씩 나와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패 수여 후 수여자와 사진 촬영이 있사오니 들어가지 마시고 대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제원 의원님께서는 국민의힘 행사로 인하여 참석을 못하여 남경 사무국장님께서 대신 참석을 하셨습니다. 자, 먼저 장제원 의원님, 자, 남경 국장님, 예. 예, 다음 이해동 전 부산광역시의회 의장님, 예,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김척수 전 국민의힘 사하갑 당협위원장님, 예, 다음은 박원석 해운대갑 예비후보님. 어, 제가 호명하시는 자유시민연합 최고위원님께서는 나오셔서 상패 받으시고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장제원 의원님 상패는 우리 최태열 대표님께서 어, 수상하시겠습니다. 자유시민상 성명 장제원. 위 사람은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의 승리를 위하여 지대한 공헌을 함으로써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심어주었으므로 이에 애국 시민들의 뜻을 모아 자유시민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일 자유시민연합 대표 최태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꽃다발 준비하신 분, 예, 바로 전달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어, 장 의원님 대신해서 소감 한 말씀, 예, 감사의 한 말씀. 예. 예, 마이크 있죠.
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저는 장제원 국회의원실에 근무하는 사무국장 남규홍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자유시민연합에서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장제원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장제원 국회의원님께서는 어, 많은 역할을 해오셨지만은 아쉽게도 이십이 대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렇지만은 앞으로 부산 발전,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더 큰 정치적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여기 계신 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앞으로 자유시민연합이 든든한 우리 보수단체로 더욱 성장하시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강도영 상임고문님, 예, 올라오시죠. 강도영. 예, 다음은 이해동 전 부산시의회 의장님, 강도영 우리 상임고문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예. 자유시민상 성명 이해동, 내용은 같습니다. 예, 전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해동 의장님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먼저 상을 주신 우리 시민연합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은 뭐 지역에서 선거운동을 한다고 해도 한 사람이 전체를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또 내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그러한 역할을 했고 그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상을 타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영광을 지역민들하고 함께 나누도록 하고 또 여러분들이 음으로 양으로 또 선거에 관심 없는 사람들에게 많이 일구어서 투표장을 내보내고 또 그러한 것들이 원동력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막 그러한 것이 같이 함께 어려운 지역들이 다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함께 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김척수 전 국민의힘 사하갑 당협위원장님, 전종호 최고지도위원님께서 수상하겠습니다. 자유시민상 김척수, 내용은 이하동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 가져오신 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 예. 아, 우리 김척수 위원장님 수상 소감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자유시민연합에서 특히 최태일 회장님과 우리 상임 고문님 그리고 에, 집행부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이해동 회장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이 선거가 한 사람 두 사람이 도와서 될 일이 아니죠. 이 부산 시민 전체 그리고 각 지역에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멀리에서 이렇게 에, 많이 도와주신 그런 분들의 역할이 이번 총선의 승리로 이렇게 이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도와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이 상을 제가 받았습니다만 이 상의 에, 목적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된 게 아니고 그 지역의 여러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다는 이런 내용을 제가 깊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고마움은 제가 오늘 제가 지역에 돌아가서 고마운 분들은 꼭 제가 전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자유시민연합이 더욱더 활성화돼서 보수단체의 대표로서 더욱더 성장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박원석 해운대갑 예비 후보님, 예, 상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정기호 최고 지도위원님께서 예, 수상. 예, 자유시민상 성명 박원석, 내용은 같습니다. 전달하시겠습니다. 다음 꽃다발, 예, 꽃다발 준비. 예. 박원석 수상자님 소감 한 말씀 하십시오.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상은 뭔가를 잘해야 주는 건데 <laughs> 뭐 잘한 게 없는데 상을 받으니까 더 감격스럽습니다. 정치 선배님들하고 이렇게 나란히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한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했는데 이유가 우리 부산저축은행 사건 아시죠? 김옥주 여성 비대위원장이십니다. 이 분이 오늘 제가 좀 같이 참여할 행사가 있어가지고 같이 듣고 왔는데 정치라는 이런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시민인간 고생하시고 약자와 동행할 수 있는 배려와 이타심을 가지고 하는 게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이나 우리 보수측에서 이러한 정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우리 부산에는 이렇게 해서 석권을 했지만 전국에서도 충분히 국민의힘이 정권을 장악할 수 있고 다시 잡아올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상가는 수상률이 제가 제일 젊었는데 앞으로 제가 힘이 닿는 한 최선을 다해서 우리 보수를 위해서 국민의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최고위원님들하고 먼저 단체 촬영 한번 하고 회원님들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화이팅! 이것으로 오늘 자유시민상 수여식은 모두 끝나며 오늘 수상하신 분들과 함께 참석하신 분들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시다. 자, 하나, 둘.